메론들이 키가 너무 커버려 가지고 내가 1m 70 가까이 되는데 거의 2m 가량 자랐습니다. 그래서 곁순 제거 오늘 했고, 나머지 이제 감아 올리는 것은 이제는 사다리나 아이고 의자를 짚고 올라가서 작업을 해야 합니다. 키가 많이 커버렸어요. 이제 마지막 감아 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산골지기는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날이 왜 이리 지금도 덥습니다. 하우스 온도가 지금 30도네요. 지금이 몇 시나 됐을까? 6시가량 된 것 같은데 지금 하우스 온도가 30도예요. 칸타로프 메론은 이렇게 키가 빨리 크는데, 크는 것에 비해 머스크 메론은 키가 작으면서 이 대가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다 이걸 덧순을 쳐주고 했어야 되는데 날이 더우면 하우스 일도 못합니다. 워낙 더워요. 지금 땀 비질비질 흘려가면서 하고는 있는데 힘듭니다. 힘들어요. 아이고. 이것도 지금 키가 다 자란 게 아니고 조금 더 클 겁니다. 그래서 이 위에 대 한 2m 50 조금 넘는데 여기까지 올라갈 겁니다. 아마도 해년마다 그랬어요. 올라갔어요. 이게 마지막 집게질이 아니라 집게질을 몇 번 더 해줘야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내일 비 온다 카던데 잘 모르겠네. 비 온다 하는 소리 들은 것 같은데. 자, 키가 가는 것은 그냥 감아 올리고.
아유, 힘이 들어서 오늘 그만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읍내만 몇 번 왔다 갔다 했더니 아이고 힘드네요. 더위에도 지쳤고 오늘만 날이 아닙니다. 내일 해도 되고, 내일 일 가면은 못하는데 뭐 일 끝나고 와서 조금씩 계속 그런 식으로 해왔으니까 앞으로도 잘 될 겁니다. 그럼 이만 산골지기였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영상 끝. 끝났어. 끝났어. 오늘 끝났어. 오늘 끝났어. 그냥 아까부터 막 저기 막 겨순치고 저기 하는데, 벌들이 막 늦게까지 막 수정을 해주고 그러는데 이건 수정이 된 겁니다. 벌들이 열일을 해요. 열일을. 이 저기 다 이것들이 수꽃들인데 수꽃을 딱 저기 거시기 해서 거시기로 했어. 거시기로 돼 있고 그랬어. 이렇게 이 암꽃이, 이건 수정이 아직 덜 됐네요. 여기저기 막 이제 막 돌아서면은 메론이 돌아서면은 커져 있으니까 아주 힘이 듭니다. 메론이 이렇게 달려요. 아들 순을 두 개씩 남겨두어서 나중에 약곡만 할 크기가 되면은 둘 중에 하나 골라서 잘라버리고, 자르는 것은 요즘 메론 장아찌도 맛이 있는지 잘 찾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누가 달라고 하면 줄 거고 그럴 겁니다. 그만 이만 줄입니다. 빠이빠이. 양구 산골에서 산골지기였습니다. 바이바이.